여러분, 로드 럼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SUV, 기아 쏘렌토를 소개합니다. 쏘렌토는 단순히 기아의 베스트셀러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수많은 소비자에게 사랑받아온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쏘렌토의 외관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며 왜 이 차가 꾸준히 선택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쏘렌토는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상징적인 tiger nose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세련된 패턴과 크롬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여기에 연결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매서운 눈매를 형성하며 주간주행 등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화합니다. 차체 전체는 이전 세대보다 길고 넓어져 더욱 당당한 비율을 자랑하며 측면에서 보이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근육질 에스유브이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블랙 알로이 휠과 크롬 가니쉬는 스포티하면서도 프리미엄한 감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테일램프 디자인이 안정감을 주고 수평으로 이어진 라이트 바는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roofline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높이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SUV 특유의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panoramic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운전자에게 직관적이고 편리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간결하면서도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품격을 보여주고 ambient light는 주행 분위기를 한층 감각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가죽 소재로 마감되어 우수한 그립감을 주며 세심한 스티치가 장인의 손길을 느끼게 합니다. 기어 노브 대신 전자식 다이얼이 적용되어 깔끔한 center fascia 구성을 보여주고 터치 기반 공조 시스템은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쏘렌토의 좌석은 넉넉한 공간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일 열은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며 전동 시트 조절 기능으로 운전자 체형에 맞춘 최적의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이 열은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으며 독립식 캡틴 시트 옵션을 선택하면 더욱 고급스러운 이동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 열은 성인도 탑승 가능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기본 용량도 넉넉하지만 삼 열을 접으면 대형 짐이나 캠핑 장비도 거뜬히 실을 수 있는 광활한 적재 공간이 펼쳐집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기아 커넥트 기능을 지원하며 무선 업데이트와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강화되어 언제 어디서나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된 상위 트림에서는 차 안이 콘서트홀로 변하며 음악과 영화 감상이 더욱 특별한 경험으로 다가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햇빛을 가득 받아들이며 넓은 개방감을 선사하고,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그리고 소프트 터치 소재의 조합은 실내 전반에 고급스러운 감각을 불어넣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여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이백팔십일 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매끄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디젤 모델은 강한 토크와 높은 연비를 자랑하며 장거리 주행이나 레저 활동에 적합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엔진이 조화를 이루며 복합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를 달성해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짧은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차처럼 사용할 수 있고, 장거리 이동 시에는 내연기관의 장점을 함께 누릴 수 있어 다재다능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돋보입니다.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동력을 분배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Snow, mud, sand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지원되어 도심뿐 아니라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단단하면서도 승차감을 해치지 않도록 세팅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직관적이고 응답성이 뛰어나며 코너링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브레이크는 강력하고 부드럽게 제어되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쏘렌토는 안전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에이디에이에스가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사고 위험을 낮춰줍니다. 이 외에도 후측방 충돌 경고와 주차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차량을 다룰 수 있습니다. 실제로 쏘렌토는 유럽과 미국의 충돌 테스트에서도 최고 등급을 기록하며 글로벌 수준의 안전성을 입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의 기본 모델은 약 삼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하면 사천만 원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부 보조금을 적용하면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쏘렌토는 더 넓은 실내 공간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첨단 기술을 제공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에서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쏘렌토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가족과 일상을 함께하는 동반자이자 여행과 모험을 위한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다양한 powertrain과 강력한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어우러져 쏘렌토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모델입니다. 여러분이 찾고 있는 완벽한 에스유브이, 그 답은 바로 기아 쏘렌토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